안녕하세요. 전주 카마트 중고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인기 많은 차량이죠. 제네시스 G80 가솔린 2.5 터보 AWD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인기 많은 검정색 차량으로 20년 11월식이며 5만 킬로를 갓 넘긴 상태입니다. 차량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외관은 정말 최고의 컨디션으로 휠과 타이어도 잘 관리되어 있으며 타이어는 약 70% 정도의 tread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부 역시 최신 고급 차량답게 최첨단 옵션들로 무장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360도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 하이패스, 블랙박스 등 정말 많은 옵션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21년형답게 내부는 ambient 조명으로 럭셔리함이 느껴지며 시트와 내장재 역시 고급 세단의 중후함을 느낄 수 있는 디자인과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 별도 옵션으로 빌트인 cam 패키지, head-up display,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I를 선택하여 총 300만원 상당의 별도 옵션을 탑재하였습니다. 뒷좌석도 세단다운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며 넓은 좌석 공간과 헤드룸이 보장되어 탑승자에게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열선 시트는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시트 컨디션 또한 최고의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뒤쪽 휠과 타이어 또한 A급 상태를 유지 중으로 후면 부위 역시 신차 느낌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도 전동식으로 정말 넓은 공간을 보유하여 다수의 골프백 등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인기 많은 제네시스 G80을 보셨는데요. 중고차 가격 방어에도 좋으며 컨디션도 최상급인 차량을 원하신다면 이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저희 전주 카마트 중고차에서는 타 지역 고객님을 위하여 차량 구매 시 무료 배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차 및 매입, 위탁 판매도 가능하오니 언제든 문의 바랍니다. 차량 상세 정보는 제목 하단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전주 카마트 중고차. 고객님들의 니즈를 맞추도록 더욱더 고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